난리가 났네. 저기도 있다. 가기로 해가지고 연휴를 버틸. 대박! 김밥 만들자. 자, 목요일이 연휴가 불타올라. 맛있어. 가족이 없으니까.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라이스로 살까?
You are really popular. I
아, 왜? 이거 벨기에 이거. 와, 와. 어마어마. 여기다가 이제 들고 온 짐이 한가득. 먹을까요? <laughs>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주차장 꽉 찼어.
집 장난 아닌데요.
와,
코스트코를 왔는데 주차를 못하고 있어.
와, 지금 이 땡스라고 이거 사람들이 다 그냥
난리가 났네. 어디다 주차해?
지금 장난이 아닌데?
나 먼저 내려야겠다.
어.
오늘 살 게 좀 있어가지고 휘리릭 봐야 돼. 지금 약간 4시 넘어가지고 빨리 저녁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laughs> 바나나 2불 19.
근데 왜
이거 금방 익어.
여기 추울 텐데 왜 들어가는 거야?
아빠가 없어서 같이 들어와야 돼. 안 그러면 큰일 나. 아빠 지금 캔 반납하고 있어서. 아유, 이 카트 정말. 아우. 지금 집에 야채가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호박도 이제 로빈이 이유식 해야 돼서 왕창.
여기 왜 포인트라고 써?
샐러드 4불 99. 우와, 남편이 좋아할 만한 머핀. 저기도 있다. 저것도 볼까?
이거
우와, 이건 레몬 라즈베리. 살찌는 지름길. 괜찮겠어요? 안 될 것 같아. 블루베리 크림. 오, 진짜 맛있겠다. 하나 살까? 아빠를 위한 선물.
뭐?
헉, 우와, 아보카도 4불 69. 웬일이에요? 여기도 세일을 하네. 2개 사자. 아보카도 금방 먹거든요. 확실히 연휴 전이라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희도 내일 모레 가기로 해가지고 초대받아서 뭔가 만들어 갈 걸 좀 더 사야 돼. 문어 여기 있다. 문어, 이 문어 진짜 강추. 이 문어 진짜 강추. 19.99. 2개 사야지. 가져갈 거랑 집에서 먹을 거. 강강추. 클리넥스. 클리넥스. 세일해서 16.39. 아빠 온다. 아이고. 많이 했어?
바나나 역대급 지금
아빠,
얼마야?
37불.
<laughs> 진짜?
<laughs>
나 마스크 해줘.
대박인데?
와, 370원.
아빠, 나 마스크.
와, 대박이다.
와, 멋지다.
아이, 해달래, 이거 마스크.
나 이거 해줘, 아빠.
알았어, 해줄게. 대박, 고생했다.
그러니까.
기저귀 세일이, 오빠. 기저귀 안 그래도 사려고 했는데 세일이었어. 3개 limit 셋. 그러면 이거 3개 사자.
세 개 사자.
연휴를 버틸 물도 연휴 동안 마트 문 안 열 수도 있으니까. 안 여나? 아무튼. 땡스에는 다 닫지. 새우만두 이거 살까? <laughs> 대박이다. 아니, 별게 들어오네? 별게 들어왔어요. 16.59.
또 좋아해.
이거 대박이다.
두 개 사자.
진짜 일단 하나 먹어보고.
먹어보고? 그러자, 먹어보고 귀찮으면 내가 낼 거 사오고.
일단, 왜냐면 비비고 만두 딴 거 살 거니까.
비비고 만두 세일하는데 왜 안 보이지? 여기 있다, 오빠. 여기 있다. 우리의 사랑 비비고 만두 8불 49. 이거 진짜 맛있어요. 포크. 몇 개 사?
오, 만두 중요한 이거.
우와. 대박! 우동 세일! 우동 사! 우동 사!
Must have item.
하나. 두 개 살까?
두 개 사자.
그러자, 두 개 사자. 11.29가 근데 괜찮은 거예요?
와, 이거 저 카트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요. 카트 괜찮은 거예요? 아보카도 오일 온 김에 사자. 17.69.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저희 이거 밥에 넣어 먹거든요. 9불 99. 이거 완전 건강한 슈퍼푸드. 슈퍼푸드 키노아. 가자, 가자. 트조 가자. 이거 소스. 잠깐만. 라오스 세일 8불 99. 322.85 나왔는데 이거 쓰면 285.75. 1차전. 아직 1차전. 트조도 사람이 장난 아니에요.
응. 잠깐 한번 다시 댈게.
트조 왔어요. 견과류부터 사자. 자신 있고 아몬드 살까? <laughs> 사람들 계속 웃어. 아몬드 3불 사고. 자, 잡은 집에 있어.
엄마 여기 잣 있다.
자, 집에 있어. 이거 넣어주세요.
엄마 이거 뭐야?
파 맨날 없어. 두 개 사. 당근도 맨날 없어.
우리 하나 더 살까?
아니야, 하나만 살 거야.
왜?
버섯.
내가 할 거야.
자, 버섯.
엄마 내가 넣어.
이 버섯 맛있어요. 괜찮아. 여기 넣어.
엄마 이거 깔려줘서.
괜찮아, 괜찮아. 우리 샤브샤브 해 먹을까? 샤브샤브. 오이.
우이.
2불 99.
이거 그거.
<laughs> 채썬 당근. 우리 그거 하자. 김밥 만들자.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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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넣어주세요.
이걸로 김밥 만들라고?
같이 만들자. 통양배추가 없어요. 헐.
아,
와, 이거 진짜 조그만 건데 2불 사고 말이 되나요?
양배.
여기 있어. 넣어줘. 이걸로 샤브샤브, <laughs> 찍는 거야. 계산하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웃기니?
그냥 뭐 이게 아니니까.
8불 99. 알았어.
엄마 이거 계산해야 돼.
알았어, 계산해. 가. 닭고기 9불 79. 자, 열어주세요. 옳지. 어머, 근데 감이 엄청, 진짜 조그매요, 감이. 3불 99? 감이 진짜 작아.
오케이. 재미야는 엄마 이건 내가 들고 있을 거야.
또, 자. 어머, 여기 되게 특이한 우유가 들어왔다. 이거 사볼까? 5불 99?
우유 사볼까?
두부는 사야 돼. 집에 있어도 사야 돼. 집에 있어도 이거 뭐야? 유통기한 너무 짧잖아.
내가 살 거.
아니야, 이거 안 살 거야.
왜?
응. 갑시다. 이것만 사. 하나 더 사. 그럼 이거 사. 로건이가 사. 자.
어디?
피넛버터 이거 무염. 그냥 땅콩만 들어간 거. 이거 로빈이 딱 땅콩만 들어간 거. 이거 로빈이 그거 할 거예요. 이유식. 4불 사고. 이거는 밥할 때. 자, 후리가케. 맨날 쓰는 거 2불 99.
엄마, 이건 뭐야?
자, 후리가케. 불고기 11.99. 밥 반찬. 이거 괜찮더라고요. 살짝 짠데 좀 짜요. 갈비 살까 말까. 14.99? 왜 더 올랐지? 점점 반찬으로 하나. 헐, 무슨 일이야. 여기 100불이 넘고 있어요. 대충격 사건. 얼마야? 얼마야? 113.90. Oh no. 안녕. 끝. 장보기 끝.
드디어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집에 가요.
드디어 갑니다, 집에.
<laughs> 와, 와우, 집에 왔어요. 언제 짐 정리? 언제 짐 정리해요? <laughs> 언제 짐 정리해요? 언제 정리해요, 루비나? 괜찮아? 오, 이거 완전 기대돼요. 오늘 저녁? 오늘 저녁 만두를 먹어야겠네. 만두 파티. 저 갑자기 청소 필 받아가지고 지금 완전, 완전 청소하고 있어. 이모님 어디 가셨지? 여기 침대 밑에 완전 청소하고 계세요. 그리고 실시간 이러고 잘 거야?
뭐?
옷은 벗고 자야 되지 않을까?
안 돼.
전혀 가득 차지 않은. 이건 원래 있던 거거든요. 아, 이거다. 이거 가져왔고. 이렇게 여기 김치. 다 김치예요. 이것도 안에 보면 소스예요, 다. 소스랑 맥주. 이것도 다 반찬이에요. 반찬이랑 된장. 여기 밑에 김치. 로건이 브로콜리랑, 얘가 이거 먹어야지. 음료수에 문어 산 거. 여기는 좀 가득. 완전 뿌듯. 야채 한가득. 나 너무 좋아. 오늘 무슨 약간 연휴 전전이어서 주말 같은 느낌이. 화요일인데 목요일이 연휴거든요. 아, 나 케첩 안 샀네. 헐, 마요네즈도 안 샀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렇게 생겼어. 응? 응, 응, 응. 오, 비주얼 보세요. 새우가 진짜 맛있겠다. 아이고. 오늘 저녁도 여기서 김부장 보면서 먹을 거예요. 오늘 저녁 양배추 샐러드랑 만두랑 새우 만두. 과연 익었나? 뭐 익었겠지? 어때? 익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뭔가 되게 특별한 맛은 아니네.
진짜? 뭐야? 재구매 의사 없어?
아니, 조금에서 완전 있지.
있어. <laughs> 특별하지 않다며.
그러니까 이제 만두 맛에서 되게 뭔가 굉장히 특별한 맛은 아니고 만두에다 그냥 통새우를 넣은 느낌 그냥.
저녁 먹고 TV 보다가 야밤 공장 돌리고 있어요. 로건이 거 이거 된장찌개, 이건 브로콜리 한가득. 브로콜리가 떨어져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없다가 먹을게. 그 다음에 로빈이 이유식 오이 만들어야 돼 이제. 불타올랐다. 너무 힘들다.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수요일인가? 수요일이고 내일이 이제 연휴예요. Thanksgiving. <laughs> Thanksgiving. 날씨가 너무 어두워서 지금 주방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 으스스스스스 으스스한 날씨. 어마어마. 맛있어. 달달한 걸 같이 넣어가지고. 아빠 언제 와요? <laughs> 누구야 얘? 누구야? 지금 남편 코스트코 들려가지고 만두랑 기저귀 추가로 또 사가지고 올 거예요. 샐러드 믹스랑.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좀 이따가 얘 분유 먹이고 또 가야 돼요. 장 보러. 왜냐면 미국 마트는 한 군데로 해결이 되지 않아. 그것도 심지어 마트 2개 아니면 3군데 가야 될 것 같아요. 소고기 사는데 따로, 달걀 사는데 따로. 아, 정말 귀찮아요. 오늘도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연휴라 가지고. 오늘 로건이 학교 갔는데 애들이 거의 다 안 왔대요. 다들 연휴여가지고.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 가족이 없으니까 학교를 갔답니다. 가족이 없어요, 우리는. 왔어요.
엄마, 내가 달걀 사왔어.
너무 잘했어. 달걀 사왔어.
로건이 거 다 했다. 자.
오늘 지금 여기 완전 아수라장이지.
아, 진짜?
밖에 눈까지 와가지고.
아, 근데 오늘 또 보러 가야 되는데. 아무튼.
어차피 코스트코는 어차피 안 가도 되니까.
로건이 거. 왜요? 참기름. 참기름 없어요. 아껴 먹어야 돼. 드세요.
오빠 먹으세요.
<laughs> 오늘도 의사 선생님 식사하세요.
엄마, 나 이거 밥 먹을 거야.
학교에서 먹고 또 먹는.
나도 이거 먹을래.
그거 엄마 줬잖아. 네 거 먹어.
너무 매워서 병원 가야 돼.
큰일 나, 이거 먹으면.
아니, 나 먹을 거야.
오, 야야야야. 빨리 앉아.
앉아, 똑바로 앉아.
비빔밥은 있지요. 한국의 맛, 고향 그리워하면 비빔밥 먹기.
비비가
응. 와, 눈 내려요, 눈 내려. 흰 세상이 되고 있어. 우와.
이거.
이거 들고 갈 거야? 들고 가. 그러고 가는 거야? 와우, 눈보라 맞으며 마트 가기.
오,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차가 밀리고 있어.
헐. 눈 오는데 월마트. 월마트. 연휴 전날이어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평소에 월마트랑 달라. 다행이다. 어디? 아, 진짜? 너무 다행이다. 아, 다진 마늘. 케첩 사야 돼, 케첩. 케첩 어떤 거 사지? 오랜만에 여기서 케첩 산다. 케첩은 하인즈. 죠? 2불 98.
늘어나 버렸네.
남편이 이거 사재요. 요즘 다시 유행에 빠졌어. 라이스로 살까? 살 빠지게? <laughs> 조금 더 마음껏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유통기한 왜 안 써있지? 조금만 더 마음껏 먹기. 이거 사자. 파스타 해줄까, 로건이? 여러 맛으로.
크래커 맛있지 않나, 크래커?
아니, 이게 성분이 제일 좋아. 헐, 뭐죠? 우유가 왜 비었죠? 로건이 거 하나 사자. 우리 거는 있어. 달걀은 있다. 6불 62. <laughs>
What's your name? 물어보자, 이거.
예. 어머, 한국말 어쩜 이렇게, 네, 한국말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한국말 배웠어.
K-dramas.
아, K-드라마.
K-드라마.
이름이 뭐예요?
로빈, 로빈.
Robin?
네.
어, 귀여워. 도세, 동생.
동생.
동생. K-드라마 되게 많이 보시나 봐요.
I watch like Park Bo-gum.
Really?
박버거?
I love him.
와, 진짜 웃기네.
Ji Chang-wook.
진짜 웃겨.
아, 저 한국인 유튜버예요.
Oh, you YouTuber?
예.
Subscribe.
예. 우하루, 우하루. Oh, this is me. Yeah.
Money. You are really popular. I am.
Oh, really? <laughs> You think so? <laughs> Thank you.
English is good.
Oh, really? Oh, no.
And subscribe.
<laughs> Yeah. Happy Thanksgiving. Bye.
세계로 뻗어나가는 우하루.
아, 뭔 소리야. 강제 구독시켰어.
깜짝 놀랐어.
강제 구독시켰어요.
갑자기 어디서 낯선 외국인의 한국말 소리가 들려와서.
너무 신기하다. 이 동네 은근 케이팝 좋아하는 사람 많네.
그래서 반스 온더 보시면 케이팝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자꾸 마주치네. 한국 좋아하는 사람. 우리 종류별로. 9불 94 맞지? 82.19.
엄마, 우리 이제
와우, 밖에 눈 장난 아니에요. 아우, 아우, 눈 장난 아니다.
난, 네, 여기 안 맞아.
아. 왜?
거 아니야?
너무 어딘 거 아닙니까?
또 이거 길에 또 눈이 쌓이겠고.
그러니까 눈 쌓일 것 같다. 눈이 많이 오네. 오늘 눈 온다는 얘기 없었는데 갑자기 내리는 미시간. 가, 가, 가. 와우, 겨울이다, 겨울. 겨울이다. 어우, 추워. 따라오겠다고. 들어가.
엄마, 여기에 왜 두물 내리는 거야?
기부하라고. 일로와, 일로와.
크리스마스 산다.
그러게. 연말이야, 연말. 저희는 여기 소고기 사러 왔어요. 애 둘이어서 소고기가 너무 빨리 떨어져. 우와, 이거 뭐 맛있겠다. 손이 없는데. 가자, 가자. 어떡해. 고기가 비었어요. 잠깐만. 다행이다. 애기들 소고기는 있어요. 소고기 두 덩이. 아, 이거 카트 가져올 거야. Ribeye 구워 먹을까? 뭔가 연유 느낌이어서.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 갑자기 <laughs> 카트를 챙긴 이유는? <laughs> 아니, 이게, 이거 limited time이래요. 대박. 이거 벨기에 이거 맥주잔. 이거 사야지. 컵은 하나인 것 같아. 18.96. 기념으로 사야지. 이거 무슨 약간 카스 막 그런 느낌이야. <laughs> 병맥주 엄청 커요.
병맥주야?
이거 약간 카스 막 그런 느낌 아니야?
이따 한번 먹어볼까 이거?
근데 이거 안 시원한데?
아, 그럼 나중에 먹자.
나중에 먹자. 주말에 먹자. 우와.
뭐야, 또 거기다 먹어.
네. 근데 맥주잔 되게 크다. 식세기.
아, 로건이 너무 웃겨요, 진짜. 눈이 더 쌓였어요. 금세. 눈이다. 눈 너무 좋아요. 어설픈 눈보다 차라리 쌓이는 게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살려주세요. 와, 와, 잠깐만요. 어우. 갑시다. 오늘 주말 아닌데 약간 명절이니까 먹자.
쭉 먹을 거야? Thanks잖아. Thanks 연휴니까 무알콜 먹어.
<laughs> 그러자. <laughs> 뭐 할 걸. 아까 산 거 먹을까?
그러죠.
아싸, 아싸.
커피
난 Blue Moon.
이거 맛있지.
I love Blue Moon. 세비체랑 스테이크 그리고 술. 김부장 볼까?
그 끝나지 않았어.
아, 끝났나?
어제 다 보지 않았어.
헐.
한번 한번 봐봐.
갑자기 행복 없어. 김부장 없어. 응?
왜?
짠데?
가지?
맛있는데 짜다.
응, 맛있어, 근데.
짜!
응.
근데 맛있다. 퇴근. <laughs> 퇴근이래. TV 받고, 지금까지 TV 받고. 이거 보세요. 눈이 점점 쌓이고 있어요. 올라가기 전에 남편이 찍으라고 강요함. 내 전구 꺼졌다. 눈이 왔어?
응.
우와, 눈이다.
근데 눈이 다 녹아버렸어.
응.
그거 됐어.
Good morning.
먹어놔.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빠 눈이 왔어.
너무나.
근데 많이 쌓이지 않았네. 에헤이. 약수한 눈이네요. 모닝 독서의 현장. <laughs> 지금 며칠째 똑같은 옷을 <laughs> 입고 계신 거예요? 이따가 그 놀러 갈 때도 그 옷 입고 갈 거야? 안 돼! 오늘은 드디어 Thanksgiving. <laughs>
그럼 아빠
오늘 이따가 놀러 갈 거예요.
엄마는 갈 거야.
오늘은 대충 먹고. 오늘의 아침 아이스라떼랑
나
<laughs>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오늘의 점심 하고 남편은 고추장. 또 여기 나 비벼 먹겠대요. 만두랑 같이. 무슨 조합? 이쪽? 가져갈 짐 어마어마. 여기다가 이제 아기 체육관이랑 아기 의자도 챙겨야 돼요.
아빠 이거 올라와서 여기에 아빠 이거 여기.
우리 로건이가 기다리고 기다 하루 종일 <laughs> 언제 가냐고 했는데 드디어 갑니다. 3분 거리. 아, 5분?
눈 내려가지고 7.
눈 내려서 7분. 아무튼 코앞이에요. 바로 앞에. 금세 도착. 여기가 뭔가 더 눈이 많이 쌓인 느낌이다. 바로 앞 동네인데. <laughs> 와, 장난 아니다. 로건이, 미끄러워. 들고 온 짐이 한가득. 빨리 와, 빨리 와. 괜찮아, 눌렀어. 해봤다. <laughs> 들어가, 들어가, 로건아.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우주 안녕해.
들어가, 안녕해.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영혼을 갈아서. 치즈, 치즈. <laughs> 영혼을 갈기. 많이 주세요.
이걸 어떻게 거품이 덜하게 따를 수 있는 거죠?
됐다, 됐다. 그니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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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우와, 먹을까요? <laughs> 주인님 빨리 드세요. 네.
우리 어디 간 거야?
응? Thank you. Oh, really? Oh, thank you. 처음이야. 와, 진짜.
You must.
<laughs>
에서 40%. 아니, 오빠, 뭐. 약간 유럽 같아, 유럽. 영국에서 입어야지. 근데 이거 얇은네. 모자 있어서 좋아요. 저 기분 좋다. 뭔가 내일.
러빙아,
아우, 추워!
왜 핑크 장갑을 한 거야?
왜.